자, 여러분 무하 안녕하세요, 무아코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포켓몬은 블로스터입니다. 블로스터는 메가런처라는 특성으로 인하여 파동 계열의 기술이 올라가는 포켓몬입니다. 위력은 1.5배가 증가를 하고요. 치유 파동의 회복량은 4분의 2에서 4분의 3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느린 스피드를 가지고 있어서 단점으로 볼 수 있는데 트릭룸을 사용하면은 트릭룸 attacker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블로스터의 진화 방법은 완철포의 레벨을 37로 만들어주시면 진화합니다. 이제 샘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블로스터의 타입은 물타입이고요. 특성은 메가런처, 성격은 조심, 특수공격이 올라가고 공격이 내려가는 조심 성격을 채택하였습니다. 지닌물건은 구애안경을 채택하였고요. 노력치는 특수공격에 252, 특수방어에 12, 그 다음에 체력에 244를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이템 사용 순서는 리보플라빈 26개, 키토산 1개, 정신력 날개 2개, 맥스업 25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블로스터가 불리한 타입은 전기 풀타입이고요. 블로스터가 유리한 타입은 강철, 물, 불꽃, 얼음 타입입니다. 기술 배치는 영상 뒷부분을 참고해주시고 영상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여러분 무하 안녕하세요, 무아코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포켓몬 블로스터 진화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기술 세팅, 그리고 노력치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해 주셔야 되는 포켓몬은 완철포 혹은 블로스터를 공격 제외 OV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특성은 메가런처, 지닌물건은 구애안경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성격 같은 경우에는 특공이 올라가고 공격이 내려가는 조심스러운 성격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레벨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험사탕을 엑스라지 사이즈를 3개 정도 먹일게요. 그래서 아쿠아제트 안 배우고요. 떨어뜨리기 안 배우고 손톱 깔기 안 배웁니다. 모래파동은 배울게요. 튀어오르기를 버리고 모래파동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칼춤 안 배우고요. 파동탄 배울게요. 파동탄은 물대포를 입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철포가 블로스터로 진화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두 개 정도 한번 먹여줄게요. 튀어오르다 안 배우고요. 경험사탕 라지 사이즈를 하나 먹여서 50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미리 다이맥스 사탕 10개를 먹여줄게요. 그 다음에 기술 배치를 바로 진행할게요. 기술 배치는 악의 파동이랑 냉동빔을 배워주시면 되는데, 일단 냉동빔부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냉동빔은 찝기를 잊고 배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악의 파동을 배우면 되는데, 악의 파동은 기술 떠올리기를 통해서도 배울 수 있고요. 아니면은 저처럼 레코드를 통해서 배울 수 있어요. 저는 레코드가 많기 때문에 악의 파동을 레코드를 사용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바둥바둥을 버리고 악의 파동을 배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기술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기술은 물의 파동, 파동탄, 냉동빔, 악의 파동 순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노력치 세팅을 진행을 할게요. 노력치 같은 경우에는 특공에 252를 주기 위해서 리보플라빈을 26개를 사용을 해줍니다. 이러면 특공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특방을 올려주기 위해서 키토산을 하나를 사용을 해줘요. 나머지 두 개는 정신력 날개를 사용해서 올려주시면 되는데, 일단 저는 정신력 날개가 모자라다 보니까 특방을 올려주는 다른 방법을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2번 도로에 가시면은 훔쳐우가 있는데, 훔쳐우를 잡으면 특방이 1씩 올라요. 도구로 보정 안하고 잡으면 1씩 오릅니다. 그래서 가서 올려주도록 할게요. 가기 전에 일단 포켓몬 순서를 블로스터로 먼저 올려주시고요. 훔쳐우를 두 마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못 걸렸을 때는 도망쳐 주시면 돼요. 도망갑니다. 훔쳐우를 만났을 때 훔쳐우랑 대전을 해주세요. 여기서 그냥 물의 파동 날려주겠습니다. 훔쳐우 한 마리 잡아서 특방이 1이 오르고요.
다음에 훔쳐오를 한 마리 더 발견해줘요. 아, 여기 있네요. 훔쳐오를 한 마리 더 잡아서 특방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네, 이것으로 특방 세팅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체력을 max up 25개로 올려줄 예정입니다. 자, max up 25개를 블로스터한테 사용을 해줘요. 이러면은 노력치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블로스터나 혹은 완철포를 공격 제외 OV, 공격 제외 5개를 최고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특성은 메가런처, 지닌물건은 구애안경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성격 같은 경우에는 특공이 올라가고 공격이 내려가는 조심스러운 성격을 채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술 배치는 물의 파동, 파동탄, 냉동빔, 악의 파동을 준비를 해주시고, 노력치 같은 경우에는 특공에 252, 그 다음에 HP에 244, 특방에 12를 주시면 돼요. 그렇게 주시면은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무바 감사합니다. 블로스터 다이맥스 굴 위치와 기술 습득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블로스터의 다이맥스 굴 위치는 굴 139번에서 140번에서 나오는데 소드 버전에서만 나옵니다. 실드 버전에서는 드레캄이 나오니까 소드 유저이신 분들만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기술 습득 방법 같은 경우에는 물의 파동 같은 경우에는 완철포 레벨 31대, 파동탄은 완철포 레벨 40 혹은 블로스터 레벨 42때 배울 수 있고요. 기술 레코드 56번으로도 배울 수 있습니다. 악의 파동은 기술 떠올리기를 통해서 배워주시면 되고 기술 레코드 58번을 사용해 주셔도 돼요. 냉동빔은 기술 레코드 5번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